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2025년 7월 7일 오늘의 판매 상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오늘도 배가 안 들어왔어요. 배가 안 들어오고 자망배 몇 척 들어왔는데 양이 너무 적어서 저희가 오늘 경매 받은 것들은 없습니다. 생물 경매 받은 것들은 없고, 오늘도 반건조 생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황석어 준비했고요. 그 다음 민어입니다. 민어. 그리고 잡어 세트 있고요. 성대, 그리고 자연산 우럭, 그리고 꼬지 생선이랑 새우젓까지 이렇게 준비했어요. 먼저 새우젓 한번 보여드릴게요. 새우젓 보시면은 저희가 오젓으로 준비했어요. 씨알이 굵습니다. 더 굵고, 지금 오젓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봄젓에 비해서 사이즈가 더 좋아가지고 그냥 무쳐 드시거나 또 뭐 음식에도 다 넣어서 드시기도 하는데 그냥도 많이 드세요. 이렇게 저희가 물도 많이 없이 이렇게 가득 차갖고 이렇게 생겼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씨알이 너무 좋아요. 씨알도 너무 좋고, 이런 한 통에 저희가 2.5kg씩 담았습니다. 2.5kg씩. 2.5kg씩 담아져 있고, 한 통에 저희가 저렴한 가격 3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지금 지난주에도 새우젓, 지난주 금요일날 저희가 시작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벌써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를 하셨어요. 지금 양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릴게요. 씨알이 이렇게 좋습니다. 씨알이 좋고, 국물도 많이 없어요. 국물이 아예 없어버리면은 다 떠버려요. 그래서 최소한의 국물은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놨어요. 2.5kg씩 되어 있습니다. 2.5kg 35,000원. 다음은 꼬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꼬지라는 생선이 이렇게 꽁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갖고 요거 어떤 거는 이렇게 머리를 잘라냈고, 어떤 거는 이렇게 또 머리까지 붙어 있어요. 머리까지 붙어 있는 이렇게 꼬지 생선 지금 준비했는데, 한 팩당 이렇게 1kg씩 담아놨습니다. 1kg씩 담아놓고, 머리가 있는 거든 없는 거든 둘 다 똑같이 저희가 15,000원씩 드릴게요. 15,000원씩 보내드릴 거고, 구이용으로 쓰시기에는 참 좋습니다. 이 기름이 많은 생선이라, 기름기가 많은 생선이라 좀 드실 때 조금 이렇게 조금 더 육즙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즙이라 해야 될까요? 하여튼 이렇게 꼬지 생선 이제 구이용으로 많이 찾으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손질 깨끗하게 해가지고 1kg씩 준비해 뒀습니다. 1kg씩 15,000원씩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자연산 우럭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연산 우럭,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5마리씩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5마리에 1kg씩 맞춰뒀어요. 1kg씩 맞춰둬가지고 저희가 배 가르고 펼쳐가지고 잘 말렸습니다. 1kg에 저희가 자연산 우럭 5마리를 49,000원에 보내드려요. 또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연산 우럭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저희가 그때그때 준비할 때마다 금방 소진이 돼버려요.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우럭 간국이나 구이, 찜, 탕 뭐 다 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1kg에 49,000원씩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이제 잡어 세트. 잡어 세트가 이제 몇 개 남지 않았어요. 몇 개 남지 않았고 저희가 1.5kg씩 준비해 뒀습니다. 1.5kg씩 1.5kg에 35,000원씩 보내드리는데요. 나는 생선 이것저것 한번 맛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지금 기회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민어가 들어있는 것도 있고 성대, 뭐 우럭, 눈폴대, 백조기, 뭐 여러가지 생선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1.5kg씩 넉넉하게 담아뒀고요. 35,000원씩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성대입니다. 성대, 인기리에 팔리고 있는 성대. 가격이 저렴하고 그래도 가격대에 비해 맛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세요. 이것도 속까지 이렇게 펼쳐가지고 이 살이 두툼합니다. 그래서 속을 다 펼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넓게 펼쳐가지고 저희가 1kg씩 담아뒀습니다. 1kg에 저희가 2만원씩 보내드릴 거고요. 저렴한 가격대에 비해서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성대도 이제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민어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5마리 29,000원짜리도 판매를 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좀 더 큰 사이즈 준비해 봤고요. 큰 사이즈 이제 5마리에 저희가 1kg 내외로 나가는, 1kg 이상 나가는 그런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사이즈 재봤을 때 35cm 내외, 35cm 내외, 말렸을 때 35cm 내외고요. 5마리에 저희가 38,000원씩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29,000원, 5마리 29,000원짜리가 지금 한두 개나 남았어요. 그것도 뭐 혹시나 그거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 빨리 주시면은 그것도 한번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황석어입니다. 황석어. 황석어는 저희가 이렇게 1kg씩 준비를 했어요. 머리 떼고 안에 내장까지 제거했습니다. 내장까지 제거하고 어떤 것들은 알이 들어있고 어떤 것들은 알이 없는 것들도 있어요. 황석어 같은 경우는 아주 바짝 말립니다. 바짝 말려가지고 졸여 드시거나 튀겨 드시거나 여러 가지로 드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1kg씩 준비했어요. 1kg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3kg, 대략 한 3kg 정도의 생물을 준비해야지만 이렇게 머리 떼고 손질해가지고 1kg가 나옵니다. 이렇게 1kg씩 준비했고요. 1kg에 35,000원씩 보내드릴게요. 저희 오늘 황석어, 민어, 성대, 잡어 세트, 그리고 우럭과 꼬지 이렇게 생선들 준비했고요. 그리고 새우젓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연락 주시면은 바로 내일 받아보실 수 있게 저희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덥네요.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